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육진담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입시킬러 내용입니다.
국어과 고등부 강사 임혜림입니다.
영어 강사 강상훈입니다.
오.
예, 아이고 수능 분석 총론해드려서 예, 문과생 초비상.
예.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죠.
지난주에. <clears throat>
예, 우리가 아프게 한 건 아니고요.
네.
예, 아플 수밖에 없는 현실을 저희가 대변해드린 겁니다.
아, 맞죠.
네.
자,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좀 충격에서 서서히 이제 벗어나시는 고3 학부모님들도 있지만 이 수능의 결과를 가지고 내년을 설계하시는 고1, 고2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아, 국어는 도대체가 어떻게 해야 되냐, 영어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맞습니다.
음.
뭐 그래서 각각 과목에 대한 각론적인 형태에 대한 고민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또 국어 하면 또 임혜림 쌤이죠.
네.
네, 우리 혜림 쌤도 뭐 저기 그 국어만세 시즌 2를 올가 국어랑 함께 하는데 우리 혜림 쌤도 올가 국어 출신이시죠?
네. 네, 제가 올가국어에서 많은 학생들을 열심히 <laughs> 성적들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분당에 주로 계신 건가요?
네, 분당에 있습니다.
아, 그렇죠. 교육특구 분당에서 진행하고 계신 건 혜림쌤의 어떠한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어땠나요?
네, 지난주에 간단하게 지난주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작년 수능보다는 쉬웠던 거는 사실이고 팩트고, 그런데 그게 많이 쉬워졌냐?
음.
거의 지금 1등급, 2등급 컷이 6.7점대 정도가 높아졌는데 그 정도로 쉬워졌다라고 보지는 않아요. 이건 다른 기관에서도 다 공감을 할 이야기이기는 합니다.
음.
그 전반적인 이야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이번에 독서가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EBS 수능 특강이랑 수능 완성의 연계율이 굉장히 조금 높은 편이었어요. 근데 사실 독서 지문은 아무리 연계율이 좋다고 해도 문제를 풀 때 도움이 되는 거는 사실 문제 정답을 맞히는 거에 도움이 되는 거는 거의 없거든요.
어.
다만 마음의 안정감을 가진 상태에서 글을 분석을 할 수 있다. 이 정도의 도움이 되는 게 독서 연계인데 이번에는 EBS 독서 연계가 굉장히 좀 축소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안정감을 얻을 수 있는 지문들 자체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9월 모의고사 이제 총평 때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번에도 역시 지금까지 있었던 그 흐름을 따라서 복합 지문 있잖아요.
음.
독서에서 복합 지문은 인문에서 출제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역시 이제 인문에서 그 복합 지문은 출제가 됐었고요.
네.
그리고 사실 사회 지문에서는 경제 대신에 법이 나왔어요. 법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쉬운 편이기 때문에 경제에 비해서는 학생들이 크게 어려움 없이 이 지문은 넘어갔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문제는 과학 지문이었습니다. 과학 지문 같은 경우에는 작년, 재작년의 기조는 지문의 난이도는 그렇게 길거나 어렵지 않은데 문제를 어렵게 출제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보시면은 과학 지문 보시면은 그냥 좀 꼴도 보기 싫습니다.
17.
<laughs> 한번 한번 <laughs>
근데 보여주시는 거예요?
생명과학?
보시겠습니까?
근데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거 한번 보세요.
내가 보면 알아요.
이거 보세요.
<laughs> 아유,
이거 보세요.
대표로 보세요.
생명과학인데 왜 이게 뭐 계산 문제예요?
네.
이게 왜 열량 나오네.
저는 이게 멀리서.
아이고, 이거.
지금 정말 특히 저 같은 뼈문과
그러니까.
음,
출신의 국어 선생님들도 이 지문을 보자마자 아, 잠깐 눈을 가리면서 내 눈 이랬을 지문이에요.
와, 이거.
굉장히 수학적 사고 능력을 요구하는 지문이 출제가 됐거든요.
예. 계산이 있네.
음,
네, 그래서 아마도 이런 수학적 사고 능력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있거나 조금 어려워하는 학생들, 물론 이과 학생들 중에도 없지는 않겠지만 처음부터 진입장벽을 느낄 수밖에 없는 지문이 출제가 됐어요.
음,
지문 자체를 분석하고 이해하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 수밖에 없는 지문이 출제가 됐다.
음.
하지만 사실 문제들을 하나하나 풀어가다 보면 이 지문을 어떻게 꾸역꾸역 잘 읽어내고 구조화를 맞췄다라고 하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부분들은 지문에 비해서는 조금 적은 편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 진입장벽만 살짝 넘었다면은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었을 테지만 정말 진입장벽을 이렇게 높게 세웠던 과학 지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전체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쉬웠던 시험은 아니었습니다.
음.
음.
물론 문학 같은 경우에는 크게 어려웠다, 킬러 문항이었다, 오답률이 특별히 높았다라는 문제가 없었던 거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문학은 역시나 계속해서 유지되던 기조대로 50% 이상의 EBS
네.
연계가.
연계가 출제가 됐었고요. 갈래복합 지문에서도 작년이랑 그런 모의고사에서 출제됐었던 계속 유지되는 경향이 고전시가랑 현대수필을 같이 이제 복합으로, 갈래복합으로 출제를 하는 게 그대로 연계가 됐었고요. 그리고 그중에 고전시가가 EBS 연계로 출제가 되는 것도 똑같이 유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고전소설 최척전이 수능 완성 연계로 출제가 됐고요. 현대소설은 비연계이기는 했지만 문제가 크게 어려운 문제 없이 보기를 잘 활용을 했다면 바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문제 자체 작품 해석으로 연결이 되는 문제였고요. 그다음에 현대시도 역시 두 작품이 복합으로 출제가 되는데 하나는 EBS 연계 그리고 한 작품은 비연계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문학 지문은 고등학교 3학년 때든 이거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EBS를 철저하게 공부를 했던 학생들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만한 문학 자체는 좀 평이한 난이도를 보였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화법과 작문이랑 언어 매체도 좀 비슷비슷한 컨셉을 가지고 갔는데 화법과 작문도 똑같은 유형, 앞에는 화법 지문, 그 다음 중간에 화법과 작문, 복합 지문, 마지막 네 문제에서 작문 지문 이렇게 출제가 그대로 유형이 복사 붙여넣기로 출제가 됐습니다. 다만 조금 문제가 있다면 언어와 매체의 난이도가 확 뛰었어요.
음. 음.
음.
지난번 9월 모의고사 때도 언매랑 화법과 작문 선택한 학생들의 등급컷이 4점 정도가 차이가 났어서 이번엔 거의 두 문제 정도가 차이가 많이 난다.
음.
언매 선택한 애들이 많이 유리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번에도 4점 차이가 났습니다.
음.
두 문제 가량의 차이가 났죠.
음.
이 전체적인 난이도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제가 지난주에 이번 그럼 수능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는데 어려웠는데 왜 등급컷이 이렇게 6, 7점가량 대폭 뛰었느냐? 이유는 이 수능이라는 시험에, 이 모의고사라는 시험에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 길었던 학생들 있죠.
음.
그리고 그 기출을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았던 학생들, 그리고 이 모의고사 국어 시험에 익숙해져 있는 학생들한테는 훨씬 더 쉬웠을 시험이었어요.
음.
왜냐면 어려운 문제들을 보다 더 많이 풀어보려고 노력을 했을 거고요. 그 국어를 공부하는 시간 동안에. 그리고 저는 이 연계 작품에서 어떤 걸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제가 9월 모의평가 분석 때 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현대시 연계 작품과 비연계 작품이 나올 때 비연계 작품은 어느 정도 작품 자체는 생소하지만 좀 익숙한 시인의 시가 비연계로 출제가 되고 있었고 이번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 비연계로 출제된 작품도 유치환 시인의 시였습니다.
음.
근데 그 유치환 시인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고 있으면 좀 주제 파악하기도 쉬웠을 것이고 이 비연계 작품에 대한 뭐라고 할까요? 그 어렵게 느껴지는 낯섦의 정도도 훨씬 더 낮았겠죠? 근데 작년 수능 특강에 유치환 시인의 시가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때 유치환 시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했었고 그 기억이 남아있는 학생들이라면은 아유 얼마든지 풀 수 있지.
그렇죠. 예. 음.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번 수능은 쉽지 않았지만 시험을 두 번째 보는 <laughs> 학생들에게 혹은 세 번째 보는 학생들에겐 쉬웠다.
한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똑같은 유형, 똑같은 컨셉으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 유형에 익숙해진 학생들에게는 이 정도의 살짝의 난이도만 작아진다고 하더라도 좀 자신감을 가지고 풀 수 있었을 거기 때문에 네, 그들에게 유리했던 국어 시험이었다. 좀 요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성적의 중위권 학생들이 올릴 수 있는 구조가 많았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어차피 고난이도 문제, 킬러 문항은 여전히 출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네.
네.
그건 틀렸다 치고 <laughs> 나머지를 나머지를 맞췄다.
그래서 다 맞힌 학생들 거의 없을 거예요. 과학 지문은. 네.
나머지를 맞추는데 N수생 애들이라든가 혹은 더 N차승 학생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늘 보던 것들이 나오는,
오히려 아.
네, 맞습니다.
익숙한 것들이
맞아요.
네.
나오면서 시간의 효율성을 가졌다.
맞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특히 국어시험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효과성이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에요.
네.
그래서 읽기에 대한 어떤 속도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에게는 상당히 유리할 수 있었고, 그 반영된 내용이 결국은 문제의 난이도와는 무관하게 등급 컷의 향상을 가져왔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하신 겁니다.
네.
날카로운데요.
그러니까요.
역시 혜림쌤은 뭐, 예, 최고입니다.
역시, 역시.
예. 지금도 뭐 그 핫하죠, 학생들. 막 쭉쭉쭉.
아유, 분당 지역의 1등급 학생들은 대체로 <laughs> 저랑 공부하고 있다고
아. <laughs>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보셔도 <laughs> 무방합니다.
1등급이 다니는 1등급 학생들이 뭐 주로, 예, 지난번에 제가 국어만세 또 했더니 또 거기서도 또, 예, 그래서
아, 네.
음,
아, 1등급 학생은 숨어서 다니는구나.
음.
숨어서 다녀서 이 학생들이 홍보를 안 해주는구나.
맞아요.
어, 진짜로 그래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구나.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예.
뭐 이런 어떤 경험을 합니다. 진짜는 사실 이렇게 숨겨져 있는데, 그죠?
네.
막 말해주고 싶어 미치겠네. <laughs> 자, 어쨌든 상당히 신선하지만 의미 있는 해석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자, 그럼 이제 영어도 이 정도 해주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영어요?
예. <laughs>
아, 진짜 제대로 해요?
아, 그럼 제대로 하셔야죠. <laughs>
아니, 오늘도 좀 자주 하는 거야. 근데 영어는 이게 참 이 9평 때 별로 이렇게 할 말이 없었어요.
예.
너무 쉬워가지고는 할 말이 없는데 또 이렇게 그 어떤 1등급 안착률이 이렇게 차이나게 하니까 좀 가르친 사람으로서 좀
음,
음, 음,
이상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가르친 사람으로서 이상하다기보다는 이 애들이 그 퍼센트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좌지되고 이렇게 되고 뭐라 해야 되나 대비하는 마인드가 그 숫자 때문에 어려우니까 더 열심히 하고 쉬우면 안 하고 이제 이렇게 계속 움직여진다는 게 사실 공부는 그냥 하나인데 이 절대평가라는 그 제도 때문에 아이들이 그렇게 공부 습관과 또 준비하는 난이도나 공부 양 자체가 이렇게 달라지니까 잘 준비한 애들은 이건 어느 과목이나 문제가 없겠지만 그때 이제 받았던 등급 때문에 자기가 이제 안심하고 공부 안 하는 아이들 이런 애들이 이제 확 문제가 생기니까 좀 그런 거에 오는 좀 안타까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국어는 예를 들어서 6평이나 9평이 이어져서 아 요거 못 본 유형이 나왔네? 그러면 수능에 나오나 보다. 어떤 이런 지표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영어는 뭐 이렇게 선택 과목도 없고 그런 지표가 없으니까 6평 때 난이도, 9평 때 난이도, 그러면 수능이 이럴까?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보고 느낀 건 전혀 이제 이런 것들은 믿을 것들이 전혀 아니라는 거. 9평 때 이제 저희가 다 만나서 수능은 절대 이렇게 안 나오니까 학생 여러분 꼭 잘 그 평소처럼 공부하고 이게 등한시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도 제가 이게 체감상 학생들을 만나보면은 좀 마음가짐이 아, 나 드디어 최저 이제 맞춰놨다. 그냥 이 마음으로 그냥 편하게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좀 느끼는 건 절대 이게 6평, 9평 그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난이도를 그냥 아예 그냥 보지 말고 그냥 수능 때까지 그냥 공부하는 그냥 그 모의고사들은 영어 과목에 있어서는 어떤 새로운 유형이나 뭐나 이런 것들이 반영되는 시험들도 아니니까 그냥 그거는 이제 매달 보는 모의고사 중에 하나로 생각하고 그냥 우직하게 공부하는 그 자세로 좀 바뀌어야 되겠더라고요.
음, 음.
제가 이렇게 표를 지금 이제 절대평가가 바뀐 이유가 어떤 특히 영어 과목이라도 사교육이나 이런 거에 부담을 좀 줄이고 어떤 경쟁과열 이런 것들을 좀 누그러뜨리고자 만든 제도인데 저희가 이제 2018 수능 때 10.3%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 쉬울 건가 보다 그랬어요.
1등급이.
근데 그때 6평, 9평은 5%, 8% 이랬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 저희가 5% 그때 낼 때 아, 그래 이럴 줄 알았어. 이제 뭐 연계하고 뭐하고 하더라도 아무리 절대평가 바뀌어도 1등급 안에 들어오는 비율은 어느 정도 이제 세팅이 됐겠지. 그래 좀 어렵게 낼 거야. 이게 예상을 했었죠. 근데 이제 저희들은 예상을 해도 학생들한테는 이제 어렵게 나올 거야. 이렇게 뭐 이런 말을 하지 않죠. 그냥 가르치는 거죠. 근데 이제 10.3 이렇게 나오니까 사실 이렇게 비율이 되면 이거는 나중에 정시여도 상위권 대학에 이 정도 1등급 돼버리면 1등, 2등급은 뭐 서울권 안에, 그러니까 만약에 점수상으로만 본다면 2등급마저도 이거는 서울에 갈 수 없는 어떤 그런 모습이 됐던 거죠. 근데 이제 그 수능의 그 1등급 비율만 이렇게 쭉 그냥 18년 때부터, 왜냐면 18부터가 절대평가로 이제 바뀐 시기거든요. 그때부터 이렇게 봐보면 10.3, 그 다음에 이제 2019가 5.3으로 확 떨어져요. 이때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음,
그 다음에 7.43, 2021이 12.66. 이게 되게 쉬웠었어요. 그래서 지난번 9평 때가 그 요번 9평의 의미가 있었던 게 이거보다 훨씬 쉬웠었던 거거든요.
그렇죠.
16% 가까이 됐었던 거니까.
예, 16%.
그래서 이제 2021 수능이 12.6, 2020 작년 수능이 6.25. 이러니까 또 엄청 어렵게 체감적으로 느꼈던 거죠.
음,
근데 이제 올해 업체들이 수능 바로 그날 밤부터 다음 날까지 냈던 게 뭐 6.2다, 6.3%에 될 거다. 그래서 좀 어려운 수능이다 이렇게 됐는데 현직 교사들이 낸 거는 작년 수능과 비슷할 거라고 예측했고 이런 이제 뭐 이렇게 대기업 업체들이 냈던 거는 아니다, 작년 수능보다 분명히 쉬웠다 하면서 등급 것들이 지금 바뀐 게 한 8%까지 또 올라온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문제를 보면서 느낀 건 이 시험이 요번 시험이 쉬웠다 어려웠다는 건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지표가 킬러 문항의 개수가 몇 개였냐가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이렇게 판가름하는 것 같아요.
음.
수학 같은 경우는 그 하필 또 킬러 문항이 어디 파트에서 냈냐 이것도 중요한 거지만 영어는 사실은 영어 글 자체라는 게 다 이제 유형도 비슷하고 설명문 위주기 때문에 그것들의 단어 그리고 문장의 길이 선지가 얼마나 이렇게 혹하게 좋은 선지를 했냐 이거 가지고 사실은 킬러냐 아니냐가 나눠지는 것 같거든요. 근데 킬러의 문항 개수가 지금 뭐 업체들마다 뭐 몇 번이다 몇 번이다 하는데 공통적인 거 제가 생각했을 땐 제가 가르친 사람 입장에서 납득이 되는 건 딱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것도 납득이 되는 거지. 이게 진짜 어려운 문제였냐 하면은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영어는 오히려 이제 작년이랑 비교하면 아마 분명히 만점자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두 문제를 봐도 이 시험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은 거죠. 근데 애들이 막 이렇게 문자나 연락 이제 먼저 이렇게 가채점을 저는 이제 접수, 이게 입수를 하니까. 근데 그거 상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이제 그 얘기, 아이들 입에서 나온 얘기가 체감이 계속 그래요. 아, 9평보다 뭐 계속 이렇게 뭔가 그걸 비교를 그 군으로 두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8%까지 왔다면은 사실 이거는 작년 수능보다는 쉬운 수능이어서 절대 어려운 시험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고 아닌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그래서 제가 좀 뭔가 이렇게 정리하듯이 말하고 싶은 거는 이거는 지금 매년 수능의 1등급 안착률만 봐도 이 난이도는 제가 봤을 때 믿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오락내락하고.
알겠습니다. 제가 강 원장님의 그 이미지를 위해서 중간에 끊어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 괜찮아요. 아니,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고 싶은 거는, 마지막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는, 네.
<laughs> 막 지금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아, 그렇습니까?
청취율? <laughs> 마지막에 또 남아있어?
아니, 마지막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얘기했는데도?
아니, 아, 그랬습니까? 6평, 9평 이것도 이걸로 한 해 어떤 예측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거.
아,
그거 이제 그 두 가지가 좀 저는 좀 정리를 하고 싶더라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우리 그 말씀 감사하고요.
네네.
그 말씀해 주신 내용은 6평, 9평의 기준점을 갖고 판단하기에는 다른 과목은 모르겠는데 영어는 좀 아닌 것 같다.
영어는
예, 아닌 것 같아요.
예, 영어는
네네.
아,
6평, 9평을 갖다 놓고 판단하지 마시라.
네네.
어차피 절대평가니까.
맞습니다.
이것에 대한 등급에 대한 문제를 갖다 놓고 판단하는 것은 6월과 9월을 갖다 놓고 예를 들어 수시 전략, 정시 전략을 세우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
맞습니다.
무의미하다.
예, 조금은 다른 과목과는 달리 영어를 봐줬으면 좋겠다.
네네. 네, 맞습니다.
요 말씀을 첫 번째로 해주셨고요.
네네.
두 번째로는 뭐 이 과정에서 꾸준히 자기의 공부를 해나가는 것만이 영어에 대한 대응 전략이 될 수밖에 없다.
맞습니다.
요 말씀을 저렇게 길게 하신 겁니다.
네네.
<laughs> 방송 분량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혹시? 저희 혹시 공중판주 하신 거 아니에요 혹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앞으로 한 줄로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공중파인 줄 알았잖아요 지금.
그렇습니까?
예, 우리 팔짱, 그래서 일부러 팔짱 껴준 거야 MBC처럼 보이려고.
네네.
<laughs> 자, 예, 어쨌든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그럼 학생들이 영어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부분 좀 많이 힘들어하죠. 요즘에도 다.
네네네.
예.
그래서 좀 이렇게 평상시 때 그냥 학습을 잘 했으면 좋겠어요. 유형별로 좀 어려운 문제들을 늘 접하는 그냥 그런 훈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6월과 9월과는 조금 다르다. 이거는 상당히 좀 이렇게 그
음,
변칙성이 많다.
네.
예, 가변성이 많다.
네, 네.
그래서 변수가 되어질 수 있다.
네.
이렇게 영어를 좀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특히나 수시의 최저 등급을 결정하는 상황에서 상당 부분 영어에 관련된 어떠한 등급컷을 믿었다가
네, 네. 네.
안 되는 수가
믿었던 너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믿었던 너가 이렇게
있으니까.
네, 네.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네, 네.
맞죠?
맞습니다.
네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저 좋죠?
아, 그럼요.
<laughs>
오늘 머리 그렇게 해오셔서 제가. <laughs>
아, 이 머리를, 예, 머리 이렇게 한번 제가 변화를 한번 줘봤어요.
네네. 아, 되게 잘 어울리십니다.
네, 예. 뭐 저도 한번 변화를 한번 줘봐야죠.
네네.
맨날 이렇게 내리니까, 예. 자꾸 이렇게 사람이 저렇게 내려 사는 것 같아가지고 저 한번 올려봤습니다.
아니, 멋있으세요.
예.
아, 정말로.
아까 정말 훌륭한 말씀 길게 하셔도 정말 잘하신 거예요.
네네. 네. 더 이어서 하자면요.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너무 감사해요.
네.
예, 의미 있는 말씀 정말, 예, 아주 뼛속 깊이 우리가 해석해 줘야 될 이야기들, 두 가지의 어떠한 이야기들을 예, 말씀을 잘 해주셨고요. 교육진담이 또 영어 방송도 진행합니다.
아, 네.
네, 당연히 고정 패널이신 거 아시죠?
아, 네.
네, 그래서
그때 얘기 많이 해.
아, 알고 있습니다.
예, 그때는 마음껏 얘기하셔도
<laughs>
<laughs> 영어
돼요.
알겠습니다.
예.
만세잖아.
뭐 영어 만세니까.
만세.
영어 빼고 해야지.
예, <laughs> 그래서 예, 얘기하시면 되고, 역시 우리 혜림쌤 1등급 학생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거의 다 선점해 가고 있는 그 혜림쌤의 어떤 인사이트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해석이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왜 이 등급컷이 고난이도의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등급컷이 향상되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장의 어떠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저도 더 길게 끌면 안 될 것 같죠, 그렇죠?
네.
그렇죠, 강 원장님. 저도 요 선에서 딱 끊어야 우리가 같은.
저걸 한 줄로 요약하자면 열심히 하라는 <laughs> 그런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자, 그럼 오늘 요 정도로 마치고요.
네.
예, 나머지 다른 방송들도 많습니다.
네. 네.
예, 시청자 여러분들, 예, 뭐 과학, 수학, 그 다음에 국어 이런 쪽 방송도 있고요.
계속, 예. 네.
그 다음에 제가 또 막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미 다 올라와 있습니다.
예.
고교학점제에 관련된 건데 그게 이제 부산에서 진행했었던 1번이었죠.
음.
국어만세 시즌 1 때, 예, 부산의 유정걸 대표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그 학원에 가가지고 설명회를 겸, 예, 토크쇼를 진행을 했는데 너무 많이 오셨더라고요.
음. 음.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그때 유정걸 대표님 부산에서는 그래도 영향력이 크시구나.
음.
<laughs> 우리 항상 숫자만 보니까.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항상 숫자를 보니까, 예, 좋아요. 그 다음에 <laughs> 구독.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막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행복해 하시는데,
아, 네.
아니, 뭐 기본 아니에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도, 예, 청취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